안녕하세요, 김세준.
그리고 황윤필입니다.
네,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을 거예요. 비듀오가 뭘 하고 지냈나? 뭘 하고 지냈습니까?
아무것도 하지 않았죠.
진짜 말 그대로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. 저희가 영상을 못 찍는다고 저희가 뭐 바쁘셨다고 생각을 하셨을 건데 바빴습니까?
매우 바빴습니다.
어, 바빴습니까?
<laughs> 저는 바빴어요.
그러니까 영상 활동 말고 다른 활동으로 바빴다고 합니다, 황윤필 씨가. 그리고 심지어 저는 부산에 거주하고 이 친구는 서울에 거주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만날 시간도 여름방학 때 있었지 않았습니까?
그때는 알바를 했죠.
여름방학 때는 알바랑 알바를 이제 이 개월 반 동안 하고 그다음에 피씨방을 갔어요. 그래서 영상을 아예 못 찍었고, 그래서 지금이라도 이제 영상을 찍으려고 하고 있어요. 아, 제 손 제스처가 거슬리다고요? 아, 알겠습니다. 가만히 있을게요. 구독자에 연연하지 않는 비디오가 되겠고 앞으로도 재밌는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지금 서울특별시 어디죠? 옥탑방입니다. 여러분들 지금 방 상태 보여주고 싶은데 진짜 존나 더럽습니다. 사람이 살 정도가 아닙니다. 일례로 뭘 보여주고 싶냐면 보여주고 싶은 게 더럽고요. 그리고 지금 이제 저희는 소개 영상을 마치고 이제 예, 이제 여행을 떠날 생각입니다. 그러면 이제 비디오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인사 인사하세요. 인사하세요. 인사하라고.
여러분, 안 봐도 비디오인 거 아시죠?